예, 지금 <clears throat> 어, 화순 저희 현장에 왔어요. 어, 지금 <clears throat> 위치가 딱 태양광 하기 좋게 돼 있어요. 지금 이쪽이 동쪽이고요. 예, 동쪽. 그 다음에 여기, 이쪽은 나- 여기 높은 데, 높은 데 있는 산은 나, 남쪽. 그 다음에 저기 지금 계곡, 여기 지금 이쪽하고 이쪽 사이 딱, 딱 이쪽이 서쪽이에요. 여기 서쪽. 그 다음에 여긴 북쪽. 뭐 북쪽은 아무 관계가 없겠죠. 남쪽도 마찬가지예요. 남쪽도 산이 멀어 가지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. 해가, 해는 지금 이렇게 뜨죠. 예. 지금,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 위치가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동쪽으로 어, 십일 도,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거의, 거의 뭐 일 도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. 저, 멀- 저 멀리 산이. 지금 동쪽을 쟀을 때 어, 각도가 십일 도예요. 서쪽으로는 일 도 조금 넘게 나오기 때문에 어, 지금 이 위치는 어, 발전에는 어, 참 잘 되게 지금 구조가 나와 있어요. 예, 동쪽 십일 도는 아무 문제가 안 돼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예, 지금 바람도 보면은 많이 불고 요 위치가 좀 높은 곳이에요. 보면은 거의 정상급이죠. 예, 동쪽으로 봤을 때도 거의 정상급이고, 어, 서쪽에 저 멀리 있는 산들을 보면은 여기가 위치가 좀 높은지 알겠죠. 예, 지금 이 일대로 어, 이렇게 돼요.